어느 역 부산행 열차는 십 분마다, 대전행은 십오 분, 광주 열차는 십이 분 간격으로 출발한다. 여덟 시에 세 열차가 동시에 출발했다면 다음에 처음으로 동시에 출발하는 시간. 자, 그러니까는 십 분의 배수, 십오의 배수, 십이의 배수니까 공배수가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공배수인데 처음이니까 제일 작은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. 십, 십오, 십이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 어, 세 개가 다 되는 게 있나요? 없죠. 그럼 두 개만 돼도 됩니다. 자, 오로 해볼게요. 이, 삼, 얘는 그대로 나오죠. 그대로 되고 이를 해주면 일 두 개만 돼도 돼요. 삼 그대로 내려와야 돼요. 안 되는 건 육, 그 다음에 또 삼으로도 가능하네요. 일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. 일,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요거랑 요거, 요, 요거를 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. 이쪽을, 이쪽을 다 곱해주면 되는 거야. 십, 삼십에다 이 곱하니까 어, 육십 분이네요. 이렇게 해서 삼, 여기 십, 삼십, 삼십에다 이 곱하니까 육십 분이 걸리죠. 육십 분에, 육십 분이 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육십 분은 한 시간이니까 여덟 시에 출발하니까 아홉 시에 만나고 열 시에도 만날 거예요. 그 다음에 열한 시에도 만나겠죠. 한 시간씩 계속. 근데 처음이니까 아홉 시가 되겠습니다.